조선족 범죄의 성지? 논란 휩싸인 이비에스, 중국 혐오 자극 논란에 영상 삭제. 지난 사월 십삼일 이비에스 다큐멘터리 채널 이비에스 디오씨유엠이엔티에이알아이에 올라온 한 편의 영상이 온라인을 강타했다. 제목은 오늘도 칼부림이다. 대림동에서 벌어지는 조선족 범죄의 모든 것, 한국 경찰 무서운 줄 모르는 중국인들의 난동, 사선에서 골라준 다큐. 단 이틀 만에 조회수 백삼십만 회, 댓글 육천 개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다. 하지만 이 영상이 자극적인 편집과 썸네일로 조선족 혐오를 부추긴다는 비판이 들끓으면서 공개 직전 비공개 처리로 전격 삭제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다. 범죄도시 실제 배경이라는 낚시성 편집. 원본은 이천십오년 시월 이십구일 방송된 이비에스 교양 프로그램 사선에서의 밤의 파수꾼, 기동순찰대 편. 영등포 기동순찰대의 야간 근무 현장을 담은 다큐멘터리로 실제 강절도, 음주사고 현장과 유기견 구조 장면까지 입체적으로 구성된 작품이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년 팔월 이비에스 다큐 채널에 다시 올라온 버전은 범죄도시 실제 배경, 조선족들의 성지, 대림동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이라는 선정적 제목으로 바뀌었다. 비주얼 충격. 원본에 없던 흉기 그림 아이콘을 썸네일에 삽입. 피해 얼룩과 칼부림이라는 자극적 문구 강조. 조선족 실루엣 이미지로 타깃을 명확히 표시. 이처럼 영상에 삽입된 자막과 그래픽은 시청자에게 중국 동포들 범죄를 저지르는 집단이라는 인상을 심어주기에 충분했다. 조회수 경쟁의 혐오 마케팅 의혹. 언론개혁시민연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국제연대위원회 등 열여덟 개 단체는 사월 십칠일 공동성명을 통해 이비에스가 조회수 확보를 위해 의도적으로 중국인 혐오를 조장했다고 맹비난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점을 문제 삼았다. 제목과 썸네일의 과도한 자극성. 원제는 밤의 파수꾼이었으나 재업로드 시 칼부림, 난동 등 충격적 키워드 남발. 재편집으로 특정 집단 범죄만 강조. 원본에 존재하는 다양한 사건 장면 중 조선족 연관 사건만 추려 재배치. 사과 없는 삭제 처리. 비판이 터지자 유튜브 특성이라며 콘텐츠를 비공개로 전환, 공식 사과나 재발 방지 대책은 아직 없음. 이 단체들은 공영방송이 혐오 콘텐츠로 조회수를 올렸다면 극우 유튜버와 다를 바 없다고 질타하며 단순 삭제가 아닌 공개 사과와 제도 개선을 요구하고 나섰다. 타사 사례와 대비되는 그알 유튜브의 기준. 반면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유튜브 팀은 지난해부터 스스로 엄격한 편집 가이드라인을 시행해 모범 사례로 떠오르고 있다. 성별, 인종 구분 지양 여고생 사망 사건 대신 고등학생 사망 사건.
가해자 미화 금지, 희대의 살인마 등의 혐오적 표현 배제. 팀 단톡에서 썸네일 논의 자극적 이미지, 문구 사전 감수. 그알 유튜브 팀 도준우 피디는 사안의 본질을 왜곡하지 않으면서도 자극성은 최소화하려 다각도로 논의한다고 말했다. 실제로 이 팀은 지난해 언론노조 에스비에스 본부가 수여하는 성평등 언론실천상을 받기도 했다. 시청자 반응과 사회적 파장. 이번 논란은 단순히 한 편의 영상 삭제로 끝나지 않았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이비에스가 왜곡 편집으로 히트 칠 줄은 몰랐다는 자조 섞인 반응부터 교육 방송이 혐오를 조장하다니 믿을 수 없다는 비난이 쇄도 중이다. 네이버 댓글창. 이비에스가 극우 유튜버 행세. 제작진 윤리의식 붕괴. 트위터 해시태그 이비에스 혐오방송 삭제. 교육방송 사과하라. 교육부와 이비에스 이사회에도 비판의 목소리가 전해지면서 향후 내부 감사를 거쳐 징계나 편집 가이드 재정비가 불가피할 전망이다. 공영방송의 책임과 재발 방지. 이번 사태는 공영방송의 본질적 가치를 다시금 묻는다. 공정성과 교육적 책임을 지닌 이비에스가 조회수를 위해 혐오를 조장했다는 비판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다. 투명한 편집 가이드 수립, 외부 전문가, 시민단체 검수 절차 도입, 재발 방지 약속과 공식 사과. 단순한 영상 삭제가 아닌 제도적, 윤리적 개선이 뒷받침될 때에야 비로소 시청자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 조선족 범죄의 성지 라는 자극적인 오명을 벗고 진정한 교육 방송으로 거듭나길 기대한다. 국제 언론 매체들은 이비에스의 중국 혐오 유튜브 영상 삭제 사태를 연일 비중 있게 보도하며 공영방송이 혐오 조장에 앞장섰다는 충격적인 반응을 쏟아냈다. 먼저 비비씨는 사월 이십일일 자기사에서 한국 공영교육방송이 자국민 사이에 편견을 부추기는 콘텐츠를 제작, 유포했다는 사실이 놀랍다고 지적했다. 비비씨는 특히 이비에스가 조회수 경쟁에 눈이 멀어 소수민족을 범죄 집단으로 묘사한 것은 언론 자유를 빙자한 혐오 마케팅이라고 강도 높게 비판하며 전 세계 공영방송의 편집 윤리 기준 재점검을 촉구했다. 미국의 씨엔엔은 이비에스 사태는 디지털 시대 공영 미디어가 직면한 위기의 단면이라며 공영방송이 조회수를 위해 혐오 구도를 선택했다는 점에서 전 세계 언론계에 경종을 울린 사건이라고 분석했다. 씨엔엔은 이어 이 사태가 전 세계적으로 미디어 신뢰도 하락을 부추길 수 있다고 경고하며 이비에스의 철저한 내부 감사와 공개 사과를 요구했다.
프랑스 일간 르몽드는 조선족을 향한 낚시성 편집이 글로벌 인권 기준을 정면으로 위반했다고 꼬집었다. 르몽드는 이비에스의 갑작스러운 영상 삭제는 비판을 모면하기 위한 꼼수에 불과하다며 공영방송으로서 책임감을 보여주려면 단순 삭제가 아니라 공식 사과와 편집 지침 혁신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했다. 영국 가디언은 사설을 통해 인터넷 알고리즘이 혐오 콘텐츠를 부추기는 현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사례라고 평가했다. 가디언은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해 자극적 편집을 택한 이비에스는 디지털 시대 언론의 윤리적 한계를 시험했다며 국제사회가 한국의 미디어 윤리 기준을 주시하고 있다고 전했다. 호주의 에이비씨 뉴스는 이비에스 사태는 단순한 국내 이슈를 넘어 아시아 전체 공영방송의 신뢰도에 먹구름을 드리웠다고 보도했다. 에이비씨는 아시아 공영방송연맹이 이번 사태를 주목, 다음 총회에서 미디어 윤리 세션을 마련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하며 한국 공영교육방송의 선택이 전 세계 공영미디어의 표준이 될 수 없음을 분명히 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처럼 주요 외신들은 이비에스 사태가 국제적 망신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며 비판 수위를 높였고 향후 공영방송의 편집, 윤리 규정이 근본적으로 개편되지 않으면 세계 언론계의 신뢰에서 완전히 배제될 수 있다는 경고를 남겼다. 이비에스가 이례적인 글로벌 공분을 어떻게 수습할지 주목된다.